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청소년 상담사 삼 급 필기시험 대비 이론 학습 시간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과목인 집단상담 이론과 관련된 제칠 차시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교재 위치는 백십팔 페이지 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예, 백십팔 페이지. 우리 지난 시간에는 어, 집단 상담과 관련한 일반 상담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러한 일반 상담들의 이론들이 집단 상담에서 어떻게 투영이 되고 어떠한 상담 목적을 가지고 있고 또 거기에 에, 어, 워커로서 활동하는 집단 상담자들은 그 각각의 이론에 입각해서 역할과 기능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학습을 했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또 집단 상담 이론의 일반론입니다. 집단 상담의 어떤 진행적인 과정이라든가 계획을 수립하는 거, 그 다음에 각 단계별로 학자별로의 단계 또는 일반적인 노멀한 단계에 관한 학습을 하게 되고, 또 청소년 상담과 관련된 어, 집단 상담의 내용들, 이런 것들을 연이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십팔 페이지 아래쪽에 보게 되면 집단 상담의 계획 및 평가가 있습니다. 집단 상담은 일단 준비 과정이 굉장히 좀 철저해야 되고요. 개인별 일 대일 상담이 아니고 여러 명을 모아서 하는 그런 상담이기 때문에 사실 계획이 좀 치밀하게 잘 짜여져 있어야 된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상담에 있어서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한데, 거기 보면 어, 집단 상담자는 미래의 구성원들에 대해 어, 집단의 이론적 근거나 목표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사전에 해줘야 되고, 그래서 집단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간단한 신청서를 나눠줌으로써 그 어떤 기본적인 정보를 서로 얻고 또 서로 상호간에 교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백십구 페이지로 가서 어떤 대상자가 정해지고 상담의 목표가 정해졌을 경우에는 그게 적합한 상담 이론을 뭘로 할 것인가. 우리가 앞 시간에 배웠던 뭐 알이비티로 할 것이냐, 행동주의로 할 것이냐, 정신적 상담 이론을 할 것이냐, 인간중심 상담 이론을 할 것이냐, 뭐 티에이 이론을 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을 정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그 백십구 페이지 세 번째 줄에 보면 양가로 이 번에 집단 상담자는 자신이 취하는 이론적 입장에 대한 강점과 제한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또 그것을 인식하고서 상담에 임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러한 집단 상담의 계획과 관련되어서 어, 기출 문제에서는 이렇게 얘기해 놨습니다. 여러분들 백십구 페이지 보게 되면 어, 집단 상담 계획서에 포함되어야 할 내용으로서는 일단은 목적이죠. 집단 상담의 어떤 그 운영에 있어서의 목적이 뭐냐 하는 거, 목적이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그죠? 목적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냐면 바로 어, 집단의 유형입니다. 집단의 유형. 예를 들면 집단의 유형이라고 하는 것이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게 있겠죠. 뭐, 어, 뭐 구조화로 할 것이냐, 구조화 집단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비구조화, 반구조화 할 것이냐, 또는 뭐죠? 뭐 폐쇄형으로 할 것이냐, 개방형으로 할 것이냐, 뭐 이런 것도 되겠고, 또 일반적으로 뭐 상담, 그러니까 집단 상담으로 갈 것이냐, 집단 지도로 갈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을 다 또 집단 유형에서 우리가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 또 집단 내에서 해야 될 여러 활동이라든가 사용할 활동지 등을 정리해 놓는 것, 그 다음에 이 상담의 결과로서 우리가 기대되는 효과들이라든가 또는 평가에 대한 계획 등이 이 집단 상담을 함에 있어서의 계획서에 포함되어야 되고, 제가 거기 이제 어 강조표를 두고 집단 규칙은 집, 그러나 이거 외에 뭐 집단 규칙은 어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집단 규칙은 구조화의 하나의 방법으로서 상담에 들어가서 보통 첫 회기 때 어떤 참가자들의 행동이라든가 상담자의 역할, 내담자에 대한 내담자의 역할 이런 것들을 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담 안에서 정하면 되는 것이지 굳이 집단 상담 계획서 안에 미리 들어갈 필요는 없겠다. 이 부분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집단 상담과 관련해서 이제 장소가 참 중요하죠. 일 대일 상담에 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장소가 좀 쾌적해야 되고 충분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돼야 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활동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비치하고 공간적으로 부족함이 없는 그런 곳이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또 음, 어, 참여자들이 좀 편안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좀 그렇게 어떤 그 평소에 있는 장소보다는 조금 다른 곳에서 하는 것이 좀 분위기도 좀 바꾸고 기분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좋겠다. 그 다음 집단의 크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집단의 크기는 사실 뭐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상담의 목표라든가 또 참여자의 성향에 따라서 목표가 얼마만큼 해야 크고 규모라고 하는 것이 얼마만큼 적합, 적합한가 이렇게 얘기하기 힘든데, 보통 뭐 팔 명에서 십 명 사이가 집단 상담에 가장 적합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어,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청소년 상담이니까 특히 이제 우리가 아동의 경우에 예를 들면 초등학교에 뭐 다니는 아이들 경우에는 너무 많으면 사실 집중도가 떨어져요. 팔과 팔 명이나 십이 명 정도가 되면 사실 좀 이렇게 분산돼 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어, 예를 들면 어린이 집단 같은 경우에는 삼 명, 사 명 요렇게 좀 소규모로 진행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일반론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또 집단이라고 하는 것이 왜 숫자가 중요하냐면 너무 많거나 너무 적으면 어, 각각의 장단점이 드러나게 되죠. 예를 들어 너무 많으면은 말이죠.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일단 소그룹이 생겨요. 그러니까 집단에, 집단원의 수가 좀 많다. 너무 많으면은 첫 번째가 뭐냐면 소그룹이 생겨요. 소그룹. 소그룹이 생겨서 <clears throat> 어떤 하위 집단을 이루면서 사실은 어떤 전체 집단의 원 집단의 어떤 역동성을 이루는데 방해가 되기도 한다. 이런 별로 좋죠. 그다음 또 두 번째가 뭐냐면 일단 어, 어떤 집중도가 떨어진다는 거죠. 아무래도 물론 뭐 어, 집단 자체가 좀 집중도가 떨어지기도 하지만은 인원이 더 많으면 더 떨어진다라는 거죠. 어, 그런 부분이 좀 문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집단이 너무 적은 경우가 될 수 있겠죠. 만약에 집단 수가 너무 적다, 너무 적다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일단 첫 번째 뭐냐면 역동성이 살아나지 않는다는 거죠. 역동성이. 역동성이 살아나지가 않고, 또 두 번째 뭐냐면 원래 집단 상담에 있어서 장점이 뭐냐면 익명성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일 대일로 상담하지 않기 때문에 좀 부담감이 적은 그런 상태에서 내가 좀 쉽게 상담에 접하는, 또 상담에 참여하는 그런 내용인데, 집단이 너무 적다 보면 부담감이 커진다는 거죠. 개인에게. 뭐 부담감이 커지게 됨으로써 집단 상담이 가지고 있던 원래의 장점이 좀 이렇게 상쇄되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단이 많을 때와 적을 때의 어떤 단점 부분도 일 차 시험에 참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백이십 페이지로 갑니다. 집단의 구성 형태입니다. 자, 여기서 뭐 유형이 했지만 또 형태에 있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집단의 참여자들을 동질적으로 갈 것이냐 좀 이질적으로 갈 것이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집단 상담은 동질적 집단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동질적인 것인데, 뭐가 동질적이냐면은 그게 나와 있는 것처럼 동질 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비슷한 특성을 가진 사람들의 모임체로서, 예를 들면은 인구 통계학적으로는 뭐 연령이라든가 또는 성별이라든가 인종이나 민족, 뭐 종교 이런 것들이 좀 갖다 줬으면 좋겠고, 뭐 성장 배경이나 그다음 학력 수준 뭐 이런 것들이죠. 경제적인 수준 이런 것이 다 포함되며, 또 예를 들면 뭐 직업 이력이 좀 비슷하다든가 이런 사람들끼리 유사한 사람들끼리 모아놓은 것을 우리가 동질 집단이라고 하고, 이질 집단은 그 반대의 개념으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동질 집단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많고, 또 동질 집단으로 구성해서 진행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어, 동질 집단의 장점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그렇죠. 일단 출석률이 높고 쉽게 공감할 수가 있겠죠. 역동성을 일으키는데 서로가 잘 알고 공통점이 있으니까요. 그 다음 두 번째 또 뭐냐면 상호간의 갈등이 적고 응집력이 빨라지게 되고 집단 소속감이 빨리 발달되어서 어떤 문제 해결하는 데 있어서 집중을 할 수 있다. 그러나 단점도 있습니다. 뭐냐면 상호간의 피상적인 관계에 머물면서 영속적인 변화 가능성이 낮아진다. 이 얘기도 뭐냐면은 서로 서로 너무 많이 안다는 거죠. 뭐 서로 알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한 궁금증도 좀 떨어지게 되고, 뭐 그 사람이 알고 있는 범위나 내가 알고 있는 범위니까 뭐 별로 서로가 상호작용에 의해서 또 배울 수, 배울 게 별로 없다. 이러는 반대의 어떤 현상도 벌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와 반대로 또 이질적 집단의 장단, 장, 장점은 뭐냐면 일단 다양한 경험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뭐 비누자 기법에 의해서 각각의 다른 분야에서 다른 영역에서 다른 수준에서 다루었던 문제들을 한꺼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또 좋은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이번에 보면 서로 간의 차이점을 발견하고 이해하게 됨으로써 또 현실 검증의 기회를 서로 갖게 되기도 한다. 이런 얘기도 차이가 주는 어떤 이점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어, 향상학습에서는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남녀입니다. 그러니까 집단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남녀를 어떻게 할 거냐. 예를 들면 남녀를 합쳐서 하는 게 좋으냐, 아니면 남녀를 이렇게 좀 분리해 놓은 게 좋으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일반적으로 청소년 이상의 경우에는 혼성이 좋다 그럽니다. 남녀를 섞어놓고 진행하는 게 훨씬 좋다 그러고, 그러나 어, 아동의 경우에는 보통 십삼 세, 십사 세 이런 아동의 경우에는 남녀를 구분해서 하는 게 참 좋다라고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친구들의 경우에는 사실 자기들의 어떤 성 정체성에 대해서 막 깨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또 프로이트가 말하는 잠복기에 해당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의 이, 어, 이성에 대해서 약간 좀 공격적이거나 이렇게 좀 배타적인 것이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사실은 어, 물과 기름같이 이렇게 좀 섞이잖아요. 저도 이렇게 현장에 나가보면 특히 초등학교 한 오, 육 학년, 뭐 중학교 일 학년만 돼도 상당히 이게 잘 안 맞아요. 그래서 따로따로 놀기도 하고 뭐 팀을 이렇게 섞어서 해주면 막 <laughs> 얘기를 해요. 아, 선생님 저기 우리 팀 나눠서 하면 안 되겠나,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하면 좋지 않겠느냐, 뭐 이런 식으로 어, 상당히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 남녀의 혼성 구조에 있어서 청소년 위쪽의 경우에 십오 세 이상의 경우에는 혼성이 좋고 십오 세 이하로는 어, 좀 구분해서 남자는 남자 그룹으로 여자는 여자 그룹으로 진행하는 게 좋다. 그것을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 백이십일 페이지에 나오는 구조화, 비구조화, 반구조화입니다. 집단 상담에서 유형에 있어서의 구조화인데요. 이 부분도 시험에 참 잘 나옵니다. 어, 구조화란 어떤 집단이고 반구조화 집단은 무엇이며 비구조화는 무엇이냐 하는 건데, 뭐 내용상으로 보면 간단할 수 있습니다. 구조화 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어, 사전에 어, 집단 상담 계획서 안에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시작과 끝이 정해져 있고 활동지라든가 또 주고받는 어떤 피드백의 내용이랄까 모든 것들이죠. 뭐 어떤 그 활동 그 전체, 프로그램 전체에 대해서 미리 세팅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벗어나지를 않습니다. 그런 것이고요. 그 다음에 비구조화 집단이라는 것은 반대 개념이죠. 전혀 사전에 그런 부분을 준비하지 않고 그냥 어떤 뭐 아까는 했던 그 뭐 즉흥적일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좀 프리하게 자유롭게 어떤 전체적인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런 것입니다. 그러나 반구조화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반구조화. 반구조화는 semi-structure니까 반반이라는 뜻이죠. <laughs> 우리가 뭐, 뭐 양념통닭 무슨 반반이 아니고 양념 반, 뭐 프라이드 반이 아니고, 어, 집단 상담 전체 프로그램 중에서 아주 핵심적이고 중요한 것들, 빠뜨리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는 미리 사전에 딱 세팅해 놓는 거죠. 그러니까 구조화해 놓는다는 얘기고, 그 외에 그렇게 별로 중요하지 않거나 핵심적이지 않는 내용들은 그 어떤 집단을 진행하는 현장 속에서 진행자가 어, 진행할 수 있도록 좀 프리하게 놔둔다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적인 부분은 구조화, 그렇지 않은 부분은 반구조화, 아, 비구조화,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어, 반구조화 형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집단의 개방성에 관한 부분입니다. 역시 개방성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나오는 폐쇄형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은 어, 개방형으로 갈 것이냐 이런 것이죠. 자, 폐쇄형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예를 들면 열 명의 집단원이 처음부터 시작해서 쭉 가다가 중간에 두 명이 빠진다. 그러면은 개방형의 경우에는 그 두 명이 빠졌으니까 새로운 사람 두 명을 중간에 투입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고, 폐쇄형은 그게 아니라 처음 시작한 인원이 빠지더라도 쭉 원래 시작했던 그 인원이 비록 인원이 빠진다 하더라도 마지막까지 가는 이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음, 실무에서는 보통 폐쇄형 집단 상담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린 건데, 뭐 제가 좀 어, 교재 백이십일 페이지에는 좀 내용이 많이 적겠습니다만 요약하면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백이십이 페이지로 갑니다. 그래서 뭐 각각의 폐쇄 집단이 장단점이 뭐고 또, 어, 어, 이 개방 집단의 장단점이 뭐냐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교재를 읽어보는 것으로서 충분히 이해가 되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집단 성원 또는 집단 구성원의 선발에 관한 내용이 나오네요. 일단은 집단 상담자는 어, 자신의 이론적 지향점과 일치하는 구성원을 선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상담자는 전문가고, 전문가라고 하는 것은 어떤 어, 상담 이론의 어떤 이해가 충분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이론을 적용하려고 그러면 그 이론에 적합한 구성원을 일단은 뽑는 게 가장 중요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가능한 한 어떤 집단 상담의 목표와 또는 목적에 부합되는 그러한 구성원으로 선택하는 것이 중요할 뿐만 아니라 어, 전반적으로 이 집단 상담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크게 무리가 없는 사람 위주로 구성하는 게 좋은데, 어, 향상학습에 나오는 것처럼 모집의 어떤 절차입니다. 그러니까 집단의 유형을 정하고, 그 다음 집단의 목표를 정하고, 또 적용할 뭐 상담 이론들을 정하, 정하고 나면 시간과 장소를 정하고, 또 집단에 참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소정의 절차를 정하고, 이렇게 해서 차츰차츰해서 마지막 십일 번까지 진행을 해서 집단 리더와 집단 구성원들의 권리와 책임에 대해서도 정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모집을 해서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뭐, 뭘까, 갈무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다음 집단 상담의 평가입니다. 뭐 집단 상담의 평가에 대해서도 뭐 기출 문제에서는 자주 나오는데, 특히 어디서 나오냐면 백이십삼 페이지에 보게 되면 그 백이십이 페이지 아래쪽에 나오는 집단평가의 방법으로서 뭐 공개토의 방식이라든가 단어연상법 또는 뭐 관찰지나 기록지나 상담일지 등을 살펴보는 방법들이 있는데, 이것을 언제 할 거냐는 거죠. 이게 언제 할 거냐에 대해서 백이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집단평가의 기회는 뭐 꼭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다 끝나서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매 회기마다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필요하다면 매 회기 종료 시점에 할 수도 있겠고요. 또 매 회기 중간 시점에 할 수도 있겠고, 회기마다 뭐 삼 회기라면 삼 회기에 끝날 때, 일 회기 막 끝날 때마다 할 수도 있고, 정말로 추수관리 제일 마지막에 팔로우하는 한 번의 평가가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어느 게 더 낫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일단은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이러한 집단 상담의 평가에 관련돼서 제킨스라고 하는 분이 집단 자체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어, 다섯 가지 항목으로 정리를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첫째가 목표 지향적 방향성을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 집단 토의 활동에 통해서 우리가 거두었던 성취도 결과성에 대해서 알아봐줘야 되고, 또는 성취 또는 어떤 진전의 속도도 평가해 봐야겠죠. 그게 너무 뭐, 어, 느리게 진행되고 있으면은 그것도 어떤 뭐야 그 활동이나 프로그램의 효과성에 조금 우리가 해이를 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집단 자원의 활용도라든가 집단 활동의 개선책, 좀 더 개선할 것이 없겠느냐, 이런 것들이죠. 우리가 항상 뭐 집단 상담 하다 보면 구조화된 상담으로 하지만은 또 그거와 관련된 어 끝나고 나면 또 우리가 또 피드백 내지는 우리가 또 평가 회의를 합니다. 그래서 개선할 것 개선하고 이렇게 하죠. 주로 저 어 중학교 학생들의 경우에는 중학생 정도에 대한 경우에는 상당히 구조화된 걸로 가지고 들어갑니다. 집단 상담을 할 때. 그러나 그것이 또 안 맞아요. 어, 그 학교의 어떤 수, 수준이랄까, 아이들의 어떤 발달 정도, 인지 수준에 따라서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그 구조화된 상담 프로그램이 안 맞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예상을 해서 반드시 이러한 피드백을 해줘야 되고 개선할 수 있는 회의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추후 면담도 필요하다면 하자, 이런 얘기죠. 왜냐하면 우리가 어, 집단 상담이라고 하는 것은 참 좋긴 하지만 개별적인 문제를 좀 더 이렇게 심층적으로 다루지 못했기 때문에 각각의 참여자들은 좀 아쉬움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럴 경우에 심층 상담 내지는 추후 상담을 일정을 잡아주는 것도 좋겠다. 그래서 이런 개인 면담까지 같이 해주는 것이 어떤 집단 상담 전반적으로 전체 어떤 내용으로는 어, 적합합니다. 그 다음에 집단 상담의 윤리에 관한 부분을 다루어 볼게요. 어, 집단 상담자의 윤리 또는 집단 상담에서 윤리는 개별적이고 심층적인 상담의 윤리와 뭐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어, 윤리의 내용적인 부분은 유사한데요. 일단은 뭐냐면 어, 가장 중요한 뭐 비밀 유지라고 하는 것을 어겼을 때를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집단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괜찮았으나 어떤 한 사람이 어떤 그 특정한 문제에 대해서 심리적으로 압박을 가하거나 뭐 불안을 겪을 수가 있겠죠. 그런 문제를 어떻게 다룰 것이냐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특수한 윤리 문제로 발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우리가 윤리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우리가 어 집단 상담 계획에도 그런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반드시 상담 초기에 에, 집단 상담 참여자에 대한 권리를 반드시 우리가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집단 상담에 임하는 사람들이 중간에 그런 부분이 이제 불거져 가지고 막 저항을 하거나 또 집단을 탈퇴하거나, 그래서 집단 프로그램 자체가 무너져 버리는 안타까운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집단 참가자의 권리는 그럼 구체적으로 뭐냐 한번 보면 백이십사 페이지 보게 되면 일단 일 번 어, 자신이 기대하거나 원하는 것이 나타나지 않을 때 집단을 떠날 권리가 있다라고 미리 알려줍니다. 당신이 생각했던 바하고 다르게 집단이 진행되면 분명히 그 의사표시를 하고 당신이 언제든지 그냥 싫은데 앉아있을 필요는 없다. 당신이 원하는 목적이 아니라면 언제든지 집단을 떠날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집단의 어떤 이탈권, 그죠? 어, 이런 중도 포기권이라고 그랬잖아요. 중도에 그만둘 수 있는 어떤 것도 분명히 알려줘야 되고요. 그 다음 또 두 번에 보면 어, 집단 기록이 참가자의 참여를 제한한다는 생각이 들 때는 기록하지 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얘기 듣지 마라. 그것도 하나의 권리입니다. 어, 자기 얘기가 이렇게 말로서 이, 이 현장에서 하는 것은 괜찮은데 그게 막 기록에 남거나 녹화가 되거나 녹음이 되는 것에 대해서는 싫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에 대한 충분한 어, 권리가 있음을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사생활을 존중받을 권리라든가 비밀보장에 대한 것, 그 다음에 또 어떤 참여에 있어서 막 이렇게 독려받거나 심하게 막 이렇게 왜 참가하지 않느냐, 왜 이분 참에 왜 얘기를 하지 않느냐, 왜 의견을 내지 않느냐, 왜 집단 프로그램에 집단 활동하지 않느냐, 이렇게 막 강요당할 권리는 어, 어떤 의무는 없다. 강요당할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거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알려줄 필요가 있겠고요. 아, 이런 것들입니다. 읽어보시면 이런 것들 사전에 알려줘라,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참가자와 집단 상담가 간의 관계에 관한 윤리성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중관계는 피하자 이런 말을 합니다. 거기 보면 반가로 이 번의 두 번째 줄에 보면 어, 전문가적 판단을 할 때 참여자와 집단 상담 진행자 간의 이중관계입니다. 이 이중관계라고 하는 게 사실은 상당히 어떤 뭐 어, 객관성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상담에 있어서 객관성을 잃어버리고 그 다음에 또 의존적 전이가 일어날 수도 있고요. 그런 겁니다. 예를 들면 뭐 어, 내가 정말 친한 친구의 아들, 딸에 대한 것을 이렇게 집단에 던졌을 경우에 아무래도 그죠? 다른 아이들과의 또 차별성에서 문제가 될 수도 있겠고, 또 그 아이들을 바라보는 내 시각이 사실은 친구의 아들, 친구의 딸이라는 것 때문에 내가 어, 객관적으로 볼 수 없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것은 별로 좋지 않고요. 그래서 이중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뭐 친족관계라든가 또는 어떤 아주 친한 지인의 어, 지인의 지인이라든가 이러면 그것은 별로 좋지 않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집단 상담의 행동윤리입니다. 행동윤리 역시 마찬가지로 일반 상담에서 보여주는 윤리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뭐 가치 중립적이어야 되고 비판단적이어야 되고 비판, 비, 비판적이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집단 상담하는 자기 인식에 대한 부분도 먼저 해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인식이 잘 되어 있는 내담자일수록 어떤 뭐라 그럴까요? 역전이 당하지 않을 그런 위험이 어, 역전에 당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자기 분석이 잘 돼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고, 당연히 뭐 이론적 근거라든가 어떤 과학적 어떤 측정 도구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과 기술과 또 사전에 그러한 충분한 오리엔테이션을 받은 사람이 진행해야 된다라는 것은 뭐 너무나 기본적이겠죠. 그 다음에 또 참가자들 간의 어, 사회적 관계입니다. 예를 들면은 아까 앞에서 말했던 뭐 이중관계도 이게 해당될 수도 있겠지만, 또 그 참가자가 좀 다수일 경우, 좀 많을 경우에 소그룹이 생김으로 해서 외 집단이 생긴다는 거죠. 우리가 집단 그룹, 집단 안에는 그룹 내지는 집단이라고 하는 안에는 우리가 뭐 외 집단이라고 하는 것도 있, 있을 거고, 원 집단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내 집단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 원래 집단이 원 집단입니다. 원래 집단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그 집단을 하고 끝나고 나면 따로 모여서 참가자들끼리 따로 어떤 집단을 만들어 간다든가, 아니면 집단 도중에 또 소그룹 형태의 또 다른 목소리를 내는 내 집단 내에 소그룹이 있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물론 이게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상담 전체 원그룹이 원집단이 이루고, 이루고자 하는 목적에 어떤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도 있겠지만, 또 상당수가 반대 방향이거나 아니면 집단적 저항의 형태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천만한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 두었고요. 그래서 어, 가능하면 우리가 어, 원집단에 좀 집중해서 원집단의 응집력을 다 한데 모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겠고, 또 그런 물이 막 불, 불거지려 그러면 집, 공개된 장소에서 토론을 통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참 좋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백이십육 페이지 가게 되면 집단 지도자의 행동윤리입니다. 행동윤리 역시 마찬가지인데 거기 보면은 이런 얘기입니다. 집단 상담자의 개인적인 가치관과 집단 장면에서 활용하는 기법이 집단 목적의 달성에 저촉이 되지 말아야 할 것과 집단을 자기의 이익에 맞게 이용하는 등의 부당한 행동을 삼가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 그와 관련한 이 행동의 지침이 있습니다. 가보면 찾으셨나요? 가운데 어, 상담자가 익숙하지 않거나 확신이 없는 기법을 집단에 부과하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자기가 충분히 학습된 어떤 내용의 상담 이론이나 활동지나 기법이나 프로그램을 적용해 줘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기는 검사 안 해본 검사지를 그 뭐 집단에 하, 어, 쓴다. 이것은 윤리적으로 문제가 됩니다. 우리가 그런 얘기 하거든요. 심리검사지라든가 이런 것을 활용을 할 때 상담자 자신이 해보지 않은 심리검사지를 실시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도 안 해본 심리검사지를 다른 내담자들에게 실시하는 것은 어, 직업윤리도 어긋나고 또 상담윤리도 어긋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바로 그런 것을 언급한 것이고요. 그 다음 나와볼까요? 게임이나 연습과 같은 기법을 필요 이상으로 많이 한다. 이런 경우가 요즘 많이 생겨요. 제가 우리 이제 석사 과정에 있는 친구들이나 학부 아이들 데리고 이제 집단 상담을 한번 진행하게 한다거나 프로그램을 짜오게 한다거나 아니면 실제 가서 뭐 첫날은 제가 하고 둘째 날은 학생들이 짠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시키면 어, 재미나긴 해요. 아이들이 지루해 하니까 상당히 재미난 프로그램을 많이 가져와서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무슨 가족 오락관인가요? 그 티비 보면 그 오락물이 있죠. 가족 오락관 같은 분위기가 나면서 무슨 레크리에이션 시간 같아요. 음, 그래서 어떤 상담의 목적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어져 버리는 이런 것이 있었다는 거죠. 그 게임이나 뭐 레크리에이션이나 또는 롤플레잉 어, 중간중간에 삽입하는 건 참 좋은데 지나치게 그게 많으면 전도가 주객이 전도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라 보면 또 이런 것도 있죠. 집단 지도자가 집단 참여자들과 부적절한 개인적 관계를 맺지 않는다. 이게 별로 좋은 게 아니죠. 뭐 이런 것도 나왔어요. 기출 문제에 예를 들면 어, 내담자가 고, 상담을 하고 있는데 집단 속에 있는 어떤 내담자 중에 누군가가 뭐예요? 또는 뭐 심층 상담도 마찬가지예요. 내담자가 집단에 참여한 내담자나 심층 상담의 내담자나 이 내담자가 자기 어떤 신상의 문제로 상담을 하고 있는데 이 내담자가 증권 투자의 전문가예요. 그래서 상담자에게 어떤 주식이 좋을 것 같다 그러면서 주식을 권유해가지고 뭐 투자하는 이런 행위는 윤리적으로 문제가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데 별로 좋지 않다, 윤리적으로 문제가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이게 와서 어떤 사적인 개인적인 관계를 맺는 것에 대한 윤리 내지는 행동 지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다음 이중관계라고 이제 설명해 놨는데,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이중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런 이중관계의 예시를 들어놓은 겁니다. 넓은 의미에서 상담자와 내담자 사이에 상담관계 이외의 다른 관계가 동시에 성립되어 있다거나, 또 이렇게 해서 음, 이러한 이중관계는 별로 상담관계에 크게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 둔 겁니다. 뭐 이런 것은 우리가 꼭 집단 상담뿐만 아니라 일반 일, 심층 상담에서도 어, 문제가 되는 것들이니까 여러분 잘 아시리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집단 상담에 관련된 내용을 살펴봤고, 다음 시간에 집단 상담의 실제 또는 청소년 상담에 있어서 집단 상담의 의미 이런 것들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준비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